평소에 마음을 닦으면 임종 때 두렵지 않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버려야 하며 털끝만큼의 집착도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야 왕생할 때 깨끗하고 단정하게 부처님을 뵙자마자 곧 따라갈 수 있다. 부처님을 잠깐만 더 보자 하고 머뭇거린다면 부처님은 이미 가시고 그 기회를 놓치게 된다. 그것은 아직 탐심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평소에 훈련해야 하며 지금 바로 훈련해야 한다. 아미타불께서 지금 오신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즉시 떠나야 한다. 아무것도 없다. 괜찮다. 나에게는 아무 일도 없다. 아무 집착도 없다. 깨끗하고 단정하게 떠난다. 이것은 반드시 평소의 훈련에서 비롯된다. 평상시에 물들지 않아야 마음이 더욱 청정해지고 그때서야 번뇌가 없고 근심도 없다.